상용 로그 단원이네요. 상용 로그 유형입니다. 그쵸? 상용 로그는 밑이 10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 부르고, 뭐 그놈에 대하여서 이제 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나누는 그 부분은 살짝 좀 까다로워서 좀 짚을 법한데 뺐습니다. 굳이, 굳이가 아니라 그것을 다룬다면 또 다른 많은 유형들을 많이 다루지 못할 것 같아서 뺐고요. 자, 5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자, 확인해 보자. 지금 다 이제 상용 로그 밑이 10입니다. 다 밑이 10이어서 생략하고 있는 상태인 것이고요. 그럼 진수에 대하여서 살짝씩 다 이제 변형을 주어버리면 되겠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파트 로그. 쟤는 10의 3분의 1제곱인데 마이너스 6이 올라오면서 마이너스 3분의 6제곱 되면서 마이너스 2제곱으로 표현되겠지. 이거 더하기 로그 얘는 10의 세제곱이죠. 그러니 어떻게 표현해야 돼? 로그 10의 5분의 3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 것이고, 얘는 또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로그. 자, 이번에는 10의 얘가 지금 뭐야? 10의 마이너스 1제곱인데 세제곱근이 쓰여져 있으니 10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살짝 쌤이 또 이제 보여주면 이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지. 마이너스 앞 밖으로 내면은, 마이너스만 내면은 플러스로 바뀌면서 서로 부호가 사라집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 마이너스였던 게 플러스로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편리하게 해줄 수 있다. 자, 그러니 이 친구는 로그 10, 상용 로그에 대하여 자, 10의 마이너스 2제곱 곱하기 10의 5분의 3제곱 곱하기 10의 3분의 1제곱으로 표현하시는 것이고, 로그 10의 또 바로 지수 법칙으로 15를 쌤이 이제 지수에다가 써볼게. 15분의 마이너스 30, 그 다음에 3 곱해졌으니 플러스 9 플러스 5로 처리되면서 자, 로그 10의 10의 15분의 몇 제곱이냐? 마이너스 10 몇 제곱이지? 16제곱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 이 친구는 뭐 나오자 그러면은 그냥 마이너스 15분의 16으로 바로 처리가 가능해 보인다. 간단하게 쓰고 넘어갈 수 있겠네요. 자, 넘어가자. 자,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6번은 최소값 구하라 라는 표현이 나왔지. 그치? 그리고서 모양을 잘 보셔야 돼. 이 최소값도 2차 함수, 그러니까 함수 차원에서의 최소값도 구할 수 있어야 되지만 산술기하 평균으로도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 보도록 합시다. 로그 x, y가 1이란 소리죠. 그러면 x, y라는 말 자체는 10이 된다는, x, y는 10이 된다는 소리지. 자, 그런 상태에서 x제곱, y제곱의 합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이제 이 모양 자체가 저거잖아. 예, 산술기하 평균을 써먹어야 되는 부분이잖아. 그치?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체는 두 배의 로그 두 놈의 곱, x제곱 곱하기 y제곱에 이 놈이 이제 최소값을 갖게 된다라는 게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죠. 단, 요 부분, 요 부분이 둘 다 양수여야 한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근데 이미 제곱이니 양수죠. 자, 그러니 이게 성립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보자면 이 안에 있는 친구 자체가 이제 루트 기호를 벗기면서 x, 2xy로 표현될 것이고요. Xy가 아까 우리 10이라고 정했으니, 구했으니 최소값은 20이 되는 게 당연한 거다. 그치? 자, 이렇게 처리하시고 넘어가실게요. 자, 확인하자. 7번. 이번에는 로그 2를 a라고 두고 로그 7을 b라고 두었을 때, 자, 그때에 대하여 로그 35의 98을 구하자. 우리 아까 했던 유형이랑 거의 비슷한데 한 가지 특이사항이 뭐냐면 여기 35가 등장해요. 우리가 아까 했던 방법은 여기 진수끼리 어떻게 좀 조합해가지고 얘네들을 만들어내는 거였는데 얘를 보니까 지금 35, 지금 5가 필요로 합니다. 그렇죠? 7 곱하기 5이기 때문에 5를 지금 필요로 해. 근데 5는 우리가 지금 만들어내기 까다롭지. 그래서 상용로그로서 가능한 부분이 되는 거야. 상용로그는 밑이 10이죠. 밑이 10이기 때문에 얘네들끼리 조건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잘 보세요. 자, 먼저는 35를 만들어내고 98을 만들어내야 돼. 35를 만들어내보자. 로그 2와 로그 7로서 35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먼저는 5라는 소인수가 하나 필요하기 때문에 5라는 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잘 봐봐. 로그 12, 10의 10이죠. 로그 10의 10은 1일 거야. 여기다가 로그 2를 뺀다고 생각해봐봐. 로그 10의 2를 뺀다 그러면 나누기 2니 로그 10의 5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니 이 친구를 쉽게 표현하자면 1 빼기 a로 표현이 가능할 겁니다. A가 2 로그 2니까. 자, 그랬을 때 얘가 로그 10의 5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30, 7, 5, 35니까 7을 곱해주는 것이지. 여기다가 b를 로그 10의 7로서 표현하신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되겠죠. 둘이 더하시면 어떻게 돼? 1 빼기 a 플러스 b 값 자체는 로그 10의 35. 분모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구했네. 분자에 대한 부분은 7의 제곱 곱하기 5죠. 그러면은 7의 제곱 곱하기 5니까 로그 예를 들어서 a를 표현하자면 로그 5가 아니라 2죠. 미안해. 자, 이렇게 된 것이고 로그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로그 7의 제곱이지. 7의 제곱을 구하기 위해서는 b에 대하가 2회 해주면 됩니다.
B의 제곱이 아니라 두 배의 b 해주시면 돼. 그리고 얘네들을 더합니다. 그러시면 어떻게 표현돼? 이렇게 a 플러스 2b가 로그 10의 98 이렇게 표현되는 것이니 얘네 둘을 조합해가지고 얘가 분모, 얘가 분자지. 자, 그럼 로그 10의 35분의 로그 10의 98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므로 밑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분의 a 플러스 2b로 표현이 되는 것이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은 답은 4번이 되겠다. 그쵸? 자, 4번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 자, 나름 정리하시고 또 문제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길 바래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